우리 계속 왔지
장사.
오늘 파도 좀 친다. 가해까지. 이거 파도가 좀.
그래, 섞어 먹었어. 이걸로 하고 섞을까? 아니면 야도 좀 작은 거 하고 큰 거 섞였지만 살은 좋다 이래.
그래, 지금은 사람 다 샀잖아.
살 좋다. 그럼 이걸 할까?
보자.
한 상에 그러면 이거를 이게 한 마리가 2kg 정도 되거든. 봐봐.
이게 한 마리 2kg란 말이야.
어, 어.
근데 너무 큰 거 하지 말고 작은 걸로 아니면 큰 걸로. 그뭐 16상이면 4, 5, 20, 4, 46, 4, 46, 4상이네, 그죠?
네 살이네. 어, 네 살이지.
4상.
네 상과 네 상.
아.
와, 와, 사면 해, 안 사면 와서 그거 칸칸 게.
아, 그래. 그래, 그렇고. 그래가.
네 상은 먼저 안 되겠나?
여기서 산 거야.
그러면 이게 얼만데?
이게, 그래, 9만원, 키로에.
키로에
먼저는 10만원 했다. 이번에는 9만원이다.
뭐, 먼저도 9만 원이야.
이거는 뭐시오?
9만 원, 9만 원이네.
섞어서 이거는
아니, 요걸로 한다대.
이걸로 하는데.
섞어가요.
자, 그러면, 자, 잠깐만.
유튜브 올라가요. 잘해주세요.
알았으면 좋아.
너무 크면 또 저런 걸로 한 상에 두 마리 올라가도록 할까?
사장님. 한 상에 두 마리.
얼마에 그래?
저거 몇 킬로인데?
저게 1kg. 그러면은 네 쌍.
이때를 쓰는 거 있는 거 없나?
어? 더 있네.
다 떨어졌네요.
그러면 이거 놔놓고
그래.
와,
알고자 하나 떨어지는 거는 싸고.
떨어져도 요거는 요거 올리고.
그래.
그렇지.
그런 걸 소개해.
8만 원.
10,000원
여기서
7만 원.
일곱. 이렇게 여덟 마리거든.
그럼 몇 킬로인데?
그럼 네 쌍.
어, 됐다. 8마리.
내 상의 서비스.
다섯 개 한 마리 내 5만 원씩 더 들어갔대.
오케이.
어? 한 마리 더 갔다고?
그거 바지락 좀 주고, 전에처럼.
가리기는 당연하지.
우리 부산식당 들어가면 돼요.
네, 저쪽에 가면 다 해놨어요.
해놨어요.
네, 그래도 다 가지 말고 한 명은 있어서.
눈길만 마주쳐도 인연이라 했는데 어쩌면 무심하게 갈 수 있나.
긴 세월 아름다운 날들.